안녕하십니까, 슈가풀입니다. 좋은 우리 소상공인분들의 제품 제가 이제 골라서 이렇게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소상공인분들에게도 좀 힘이 되고 또 믿고 구매해 주시는 분들에게 맛있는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여러분께 추천할 제품은 농부의 딸 수제 떡갈비인데요. 어, 그냥도 맛있겠지만 한번 오늘은 요 떡갈비를 가지고 햄버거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이스트를 풀어줍니다. 칼 볼에 이스트를 풀어놓은 물과 실온의 계란, 밀가루, 소금과 설탕을 넣고 반죽을 시작합니다. 저속으로 가루가 날리지 않게 반죽을 시작합시다. 매끈하게 반죽이 되면 버터를 넣고 속도를 중속으로 올려 반죽합니다. 볼에 묻어나는 반죽 없이 한 덩어리가 되면 반죽을 조금 뜯어 늘려보았을 때 이렇게 뚫리지 않는 얇은 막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반죽을 꺼내서 겉면을 매끈하게 정리해주고 랩을 씌워 일 차 발효를 합니다. 따뜻한 곳에서 반죽이 두 배 정도로 커질 때까지 발효합니다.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밀가루를 뿌리고 가스를 빼며 접어줍니다. 네 면을 모두 접어주는 것을 이 회 정도 반복하고 반죽을 적당한 크기로 분할합니다. 저는 팔십 그램짜리 여섯 개로 분할했습니다. 분할한 반죽은 둥글리기를 하여 매끈한 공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아랫면을 밀어 넣으며 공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 작업대와의 마찰을 이용하여 아랫면을 밀어 넣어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둥글린 반죽은 비닐을 덮어 따뜻한 곳에서 이 차 발효합니다. 두 배 정도로 부푼 반죽에 계란과 물을 일 대일로 섞어 표면에 바릅니다. 많이 바를수록 색이 짙어지니까 잘 조절해서 바르세요. 그 위에 햄버거 번에 빠질 수 없는 참깨를 듬뿍 뿌려주세요. 이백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백팔십 도에 십이 분 굽습니다. 다 구워진 번은 잠시 식혀두고 당장 먹지 않을 번은 냉동실에 보관하면 됩니다. 양파를 채 썰어 준비합니다. 예열된 팬에 양파를 넣고 소금으로 간을 한 뒤 옅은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토마토도 썰어주세요. 이제 소스를 만듭니다. 마요네즈 두 큰술, 케첩 한 큰술, 우스터소스 한 큰술 잘 섞어주면 간단하게 소스 완성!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번은 반을 갈라 버터를 두른 팬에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인 떡갈비를 꺼내봅니다. 매운맛과 기본맛이 있는데요. 주변 농가와 상생을 도모하기 위하여 합성 보존제나 첨가물 없이 전라북도 완주에서 주변 농가로부터 공급받은 농축산물로만 만든 백 퍼센트 수제 떡갈비입니다.
두툼하죠? 떡갈비를 조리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양념육이라 쉽게 탄다는 건데요. 농부의 딸 수제 떡갈비의 경우는 이미 일 차로 조리돼서 나오기 때문에 팬이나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평소 요리를 즐기지 않아도 캠핑을 할 때도 아주 딱이죠. 저는 잘 데운 떡갈비 위에 치즈를 함께 녹여주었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버터에 구운 번에 만들어둔 소스를 바르고 도톰한 수제 떡갈비 패티를 올려줍니다. 구운 양파도 올려주고 기본 맛 위에 매콤한 맛도 올려 더블 패티 버거로 가보겠습니다. 고기를 갈아서 만든 것이 아니고 다져서 만들어서 그런지 육즙이! 양상추와 토마토, 피클을 올려주세요. 사실 저는 시판 피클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넣었어요. 뚜껑에도 소스를 잘 발라주고 덮어주면 끝! 떡갈비가 굉장히 두툼하고 커서 더블 패티 버거는 먹기가 힘들 정도. 우리 농축산물을 이용한 건강한 수제 떡갈비로 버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합성 첨가물을 넣지 않아 유통기간은 짧은 편입니다. 그만큼 재료에 대한 신선도가 보장이 되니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실 떡갈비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굉장히 크고 두툼합니다. 평소 떡갈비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처럼 한번 버거로 도전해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참깨빵 위에 떡갈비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토마토, 양파까지.
안녕하세요, 슈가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대봉감으로 만든 곶감입니다. 이 곶감이 추천하는 이유가 항상 걱정되는 게 그 미세먼지 같은 게 좀 걱정이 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밖에 말리다 보면은 좀 위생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되는 경우가 많은데, 밀폐된 공간에서 냉온풍 건조 시스템으로 대봉감을 말리기 때문에 아주 위생적인 곶감을 먹을 수 있다라는 점, 요게 아주 가장 큰 킬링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요런 식으로 금빛 보자기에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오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다라는 점. 다른 곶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뭉쳐서 포장이 돼 있어 가지고 좀 불편한 경우들이 좀 있는데, 이거는 곶감 하나하나가 약간 화과자처럼 한 알 한 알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꺼내 먹기도 편하고 보관하기도 좀 용이하다. 그리고 대봉감 아시죠? 굉장히 큰 그 대봉감을 가지고 말려서 건시로 곶감을 만든 거라서 곶감 자체가 큽니다. 안에 과육이 그냥 꽉 차 있고, 이거를 그냥 먹어도 좋지만 제가 요거를 좀 연말을 맞아서 곶감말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어마어마하게 맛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만들기도 너무 편하다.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그 곶감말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에 있었던 곶감들을 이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치즈랑 그래놀라 넣은 거거든요. 원래 곶감으로 만들면 곶감이 안에 살이 별로 없고 이제 이렇게 돌돌돌 말아도 거의 약간 껍질처럼 둘러싸지고 안에 크림 그런 게 더 많은 편인데, 이거는 곶감 자체가 과육이 너무 많아가지고 곶감 먹을 때 좀 너무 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 크림치즈를 만나면서 뭔가 그 크림치즈의 신맛하고 조화를 잘 이뤄주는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안에 호두. 보통 이 곶감말이 할 때 크림치즈를 많이 쓰시거든요. 그냥 딱 드는 생각이 크림치즈보다는 그냥 마스카포네 치즈를 쓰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제 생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땐 어, 크림치즈보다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호두가 중간에 이렇게 싹 개입을 하면서 굉장히 재밌는 식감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연말 모임에 술 먹는데 이런 게 이렇게 있었다, 와, 이건 뭐 정신 못 차리고 그냥 계속 주워 먹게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팥이 궁금한데 팥크림 넣고 만든 팥버터인데, 와우.
와, 미쳤나봐. 죄송한데 우리 영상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우리가 제품으로 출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제가 이거 제품으로 출시하면 돈방석에 앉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크림치즈보다는 마스카포네가 더 괜찮은 것 같고, 마스카포네보다는 팥을 넣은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버터크림 플러스 팥 조합이 하, 역시나 제가 원래 이거는 예전에 제가 매장할 때도 마카롱에 섞어서 제품으로 만들려고 사실 필살기로 준비하던 크림 중에 하나라서, 아 요거는 좀 연말에 지금 안 그래도 좀 우울한 시국에 요렇게 맛있는 걸 먹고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제가 큰맘 먹고 한번 풀어보는 건데, 아, 이 버터크림의 팥 조합은 그냥 미친 것 같고 기가 막힌 맛이 납니다. 저는 이거 꼭 한번 해드셨으면 좋겠어요. 표현이 좀 아직 서툴러 가지고 어떻게 말해야 이런 진심이 전해지는지는 모르겠는데, 곶감에 뭐 이런 짓을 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마어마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꼭 한번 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소상공인분들의 제품으로 어떻게 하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를 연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